한번 띄워주실래요? 후보자 병역 이행 의무, 어, 병역 의무 이행 및 학위 취득 현황. 예, 앞서 그 이천삼 년부터 병역 이행을 위해서 다각적인 활동을, 그러니까 저 병역 이행을 했고 마지막에 예, 공육 년도 시월 이십삼일부터 삼성 탈레스로 전직했고 병역 이행을 여기서 마친 걸로 됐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서울병무청에서 이번에 이게 이제 병무청에서 후보자 병적, 병적 증명서에 보면 복무부대가 삼성 탈레스 기술연구소로 제출이 된 거죠. 서울 병무청에서 마지막 이렇게 병역을 확인해 준 거니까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까 그 폐업된 회사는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하신 건가요? 그러면?
폐업?
폐업. 아까 폐업된 그 그러면 제 얘기는 뭐냐면 병역 증명서, 병적 증명서에 근무했던 데가 다 나와야 됩니까? 아니면은 마지막 것만 나오는 겁니까? 최종 것만 나오는 최종 것만 나오는 거니까 병적 증명서를 제출했고 그다음에 학력 경력에서 문제될 것이 없다라는 게 후보자 입장인 거죠.
네, 배정, 네, 최종 것만 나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두 번 저기 예, 다음 피피티 띄워 주십시오. 음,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기재부 장관 구윤철 정책 에이아이 정책 전문가로서 발탁한 것과 배경훈 장관 후보자가 총괄로 어, 에이아이 분야에 그다음에 하정우 수석을 기획으로 해서 삼각편대를 이뤄서 이재명 정부의 지피유 등 포함한 데이터 센터 구축, 그다음에 재생에너지, 유자형 전력망 확충 등을 이제 핵심 공약으로 어, 삼았고 이것을 하기 위해서 기재부 장관 구윤철, 배경훈 과기부 장관, 하정우 에이아이 수석 이렇게 이제 했다고 지금 언론에 보도가 있습니다. 어, 배경훈 그런데 이제 사실은 어, 관료 출신과 그다음에 기업가 그리고 또 기업에서 실무를 담당했던 실무 총괄을 담당했던 세 분의 이런 그 삼각편대가 조화롭게 이루어질 때 시너지 효과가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다만 약간 우려스러운 것은 사실은 대한민국의 기재부가 예산을 편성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런 삼각편대가 조화롭고 어, 잘 진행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 내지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후보자의 입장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에이아이 미래기획수석관은 어, 에이아이의 기술적 방향성, 정책 수립에 있어서 많은 논의를 어, 잘 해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기재부, 결국에는 예산에 관련된 부분들이 어, 기재부와 얘기가 돼, 돼야 되는데 이미 어, 구윤철 장관 후보자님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첫, 그 청문회 티에프 첫 출근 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로 뛰는 장관이 되겠다. 제가 각, 어, 제가 이제 기업에 있었지만은 어, 제 부, 부족한 부분들이 각 부처 간의 어떤 협력을 이끌어내고 소통하는 부분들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들 더 노력하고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에이아이를 주로 이제 기술적인 얘기를 많이 했는데 사실은 과학기술정보부 장관께서는 이 차관이 소관이긴 합니다만 미디어와 연결되어 있는 일도 어, 직접적으로 해야 될 사업입니다. 분야입니다. 사실은 에이아이 미디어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알고리즘과 관련된 규제가 매우 중요하다. 지금 이 시기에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혹시 이 알고리즘 투명성, 편향 감시, 그다음 이용자 권리 보장 등에 대한 방안에 대해서 가장 중요히 생각하는 분야가 있다라면 먼저 한두 가지 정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기술적으로 이제 사실 뭐 알고리즘이 미디어, 미디어 알고리즘이 중요하다 말씀 주셨는데 어, 투명성, 공정성 부분 말씀 주신 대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한 미디어 전반적으로 예, 거버넌스가 잘, 체계가 잘 만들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은 어, 더 많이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하고요.
네.
그다음에 예, 저희가 사실은 미디어 어, literacy 교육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그 디지털 격차 해소가 지난 저희가 이십이 대 국회 들어서서 많이 지적을 했습니다. 에이아이 포함해서입니다. 사실은 굉장히 앞서가는 분들은 정말 뭐 하루에도 몇 시간씩 보면서 그 많이 활용을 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우리 사회에 아직도 이것이 격차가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그 부처에서 이 에이아이를 많이 얘기하고 있고 아까 에이아이 교과서 문제도 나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장관께서 혹시 되신다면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방향에 대해서, 정책 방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에이아이와 마찬가지로 디지털의 어떤 격차 해소 문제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부분은 제가 지금 어, 이렇게 좀 소견을 드리기보다는 좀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국가 에이아이위원회가 이제 곧 발족이 돼서 그 현재는 아홉 개 분야의 장관이 들어와서 이제 활동을 해왔죠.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는 대면 회의 한 번 있고 그다음에 서면 회의 한 번 있고 제대로 작동이 안 됐습니다. 너도나도 지금 에이아이라고 각 부처에서 에이아이를 강조하는데 그 에이아이와 관련된 것이 이제 과기부에서 주도권을 갖고 각 부처에서 진행되는 내용을 질서 있게 하지 않으면 교통 정리하는 데만 걸리는 시간이 상당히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기재부가 예산을 편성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주도권을 또 갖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전 시기에 시간을 우리가 많이 놓쳤다라는 게 많은 의원들의 지적이었지 않습니까? 삼 년 동안에 제대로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국가 차원에서 진행해야 될 것, 민간 차원에서 진행해야 될 것, 인재 육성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에이아이와 관련되어 있는 미디어 영역, 그다음에 에이아이와 관련된 뭐 복지, 교육, 국방 할 것 없이 많은 영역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국가 에이아이위원회를
예, 빠르게 살펴보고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